아, 행님들? 안녕하십니까, 행님들.
디블래크님 별풍선 백구 개 감사합니다.
아, 어? 어? 그 이거 백구 개 내면 개소리 나면.
Speed up, it ain't no game. Just turn up all the beams when I come upon the
Hi hi. 아유, 안녕하세요. 낯선 대륙의 땅. 이제 아프리카에서 첫 방송이고요. 아, 천팔십 좋아? 음, 평소의 용형은?
갓질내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용아 아프리카에서 보니 새롭네요 키키키.
아이, 감사합니다. 야, 이런 것도 세팅했어. 별풍선 목표 막 이런 것도 있어. 얘들아, 너희들이랑 얘기하면서 좀 해야 될 게 있는데, 우리는 이제 용형한테 어떤 컨텐츠를 하기 원하는가. 지금까지는 그냥 내 꼴리는 거 했는데, 근데 니네들이 약간 나한테 원하는 게 있을 거 아니야. 아, 중식 화구? 불식 국방? 방송이나 자주 켜줘요? 씨발, 나도 그거 갖고 싶다고 엄마! 역캠 데뷔? 역캠 같은 소리 하고 있네, 씨. 내가 그런 걸 할 것 같아? 내가 새해가 됐으니까 용형한테 원하는 걸 한번 얘기해봐. 게임 다양한 거 해주세요. 사실 뭐 게임 다양한 거야 뭐 하면 되는데, 너네가 원하는 건 그 게임을 끝내는 걸 원하는 거 아니야? 내가 전업 방송이면 어떻게든 하겠지만 한번 적어보, 적으면서 합시다 우리.
용형이 앞으로 이런 컨텐츠 했으면 좋겠다.
야, 요런 게 있다, 요런 게. 아프리카, 야, 요런 거 있어. 민심 판독기, 랜덤 뽑기. 아, 이런 걸 추가를 할 수 있구나. 아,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게 방송 관리 이런 거 해야 되지 않냐? 프로필 이미지. 야, 프로필 이미지 뭐 해줘야 되냐? 이런 거 해야 되나? 국방 전문 비제이 일하는 용형. 오케이. 이것도 예전에 어디서 받아온 거 있는데? 어, 트위치 패널? 요건가? 아, 요거구나. 유튜브 로고? 그러니까 나 그거를 좀 찾으려고 하는 건데, 왜냐면 지금 좀 옛, 옛날 자료들이 좀 나올 것 같아서. 아, 너무 귀찮아. 어? 찾은 것 같은데? 이히, 찾았다. 아, 잠깐만. 이거 용튜브잖아. 아. 에이, 짜증나. 다른, 다른 사람들 어떻게 했나 한번 구경이나 볼까? 누가 있을까? 방송국을 들어가서? 아무것도 안 했잖아, 씨. 그 프로필도 안 해놨어. 누구, 누구, 다른 사람 없나? <laughs> 여기도, 여기도 똑같아. 와, 어떻게 이게 다 똑같냐, 진짜. 야, 쫀득이도 똑같을 건데? 야, 얜 이거 해놨네? 쫀득 유튜브 이거 해놨네? 얘도 솔직히 말해서 여기도 트위치 지금 이지랄하고 있는 거 안 보이냐, 지금? 나도 저거 씨부레 저거 있단 말이야, 저거는. 공팔이팔 어떻게 했나 보자. 아, 그냥 이렇게 했네? 이게 중요하지 않구나. 얘들아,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. 여튼 이런 게 있었고. 야, 근데 아프리카는 니네들 뭐라 그래? 너네 이제 투수 아니잖아. 원주민? 우기기? 너네 우기기야? 아, 행님들? 안녕하십니까, 행님들.
이거 혹시 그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유튜브라는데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듭니다. 게다가 제가 하는 컨텐츠들은 좀 돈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게 조금씩 있어요. 어, 그걸 좀 어떻게 견디기 위해서 그동안 유튜브를 좀 쉰 것도 있어요. 그리고 라이트하게 하는 것도 좀 이제 필요하고, 근데 그 라이트하게 하는 게 쉽지 않아요. 왜냐면 어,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제가 방송을 잘 오래 못해요. 그 간만에 방송 키고 좀 이런 식으로 좀 스토리가 좀 생기면 방송을 좀 하거든요. 이렇게 얘기할 것도 좀 많고. 근데 이게 스토리가 없고 그러면 제가 방송을 잘 못합니다. 말도 잘 못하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속 뭔가 자, 자기의 스토리, 자기를 좀 던져주고 나에게 뭔가 궁금한 걸 던져주면 제가 그걸 얘기를 해주면서 나의 그 방송에 대한 스토리를 좀 만들어갈 수 있는데, 내가 스토리가 떨어지니까 너네들도 나한테 궁금한 게 떨어지고, 너네가 나한테 물어보는 게 떨어지니까 나도 뭔가 얘기할 게 떨어지고, 계속 그게 악순환이 계속 되는 것 같아요. 나 옛날에 여덟 시간씩 방송했을 때는 뭐 여러분들이 나한테 궁금한 거 되게 많았어. 야, 당장 나 내 원약어서 썰부터 시작해갖고 내 호주 썰, 나 요리사 때 어떻게 하고, 야, 나, 나, 나 노가리만 여덟 시간 했다니까? 야, 나 사포질 하면서 내가 그때, 그때 방송시간, 야, 나 노가리만 그 사포질 하면서 열한 시간 한 적이 있었어, 예전에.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, 그러니까 아프리카 와서 다시 좀 그런 걸 좀 하고 싶어요. 다시 이제 아프리카에서 썰을 푸는 거지. 나, 내 텐션 올린 방법은 존나 나한테 뭔가 질문 던지는 거야. 주제를 던져야지 내가, 아, 노가리를 깔 거야. 아, 씨발! 아, 아, 나 오토바이 타다 넘어진, 그 씨발. 아, 아, 나 오토바이 타다 넘어졌거든. 아, 넘어졌는데 피는 안 나는데, 아, 아, 이거, 아, 긁혀갖고. 취직도 얘기를 좀 해봤는데, 취직이 원하는 그, 그거랑 별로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아프리카 쪽에 의외로 아시는 분 좀 있고, 지금 율리에스 형님이랑 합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율리에스 형님이랑. 율리 형님도 좋아했고, 에, 맞아, 맞아. 라면 짜장 먹고 마탱이 가신 분. 나 아프리카로 오는데 굉장히 도움을 주셨던 에이머 형님이랑도 하면 좋을 것 같고.
늘고병드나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백 개 감사합니다. 왜 갑자기 백 개? 누구신지 모르겠지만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야, 백 개면 얼마야? 백 개면 만 원이야? 백 개면 만 원인가? 만 원이구나. 이제 당신이 회장님입니다. 아까까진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늘고병드나서님 일 개월 정기 구독 감사합니다.
누군가 만 원을 더 쓰기 전까진 당신이 회장님입니다. <laughs> 이제 천백십 개를 보내야 회장을 할 수 있지. 아닌가? 이게, 이게 구, 저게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? 아, 아프리카? 아프리카? 만 천 원 쓰면 이기죠. 아, 구독까지 해서, 아, 그러네. 구독까지. 그, 아시죠? 저한테 돈 쓰면 재밌는 일이 벌어집니다. 갑자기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서 밥을 해주죠. <laughs> 회장의 특권입니다. 식대를 해주죠. 제가. 하지만 다른 식대랑 틀린 거. 레알 밥 해줌. 트위치에서부터 내려온 전통적인
디블래크님 별풍선 백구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백구!
왕위를 계승하겠습니다.
어? 어? 그 이거 백구 개 내면 개소리 나나? 이런 느낌이에요. 이렇게 샀어요. 조그만하게. 붕어빵. 지금 이거 붕어빵만 샀고요. 열심히 붕어빵을 굽고 있죠. 깔끔하죠? 이렇게 해갖고 푸드트럭 조그만한 거 샀습니다. 야, 씨, 수동, 수동 먹는데 죽을 것 같더라, 진짜. 야, 이게 내 산타페보다 운전하기 힘들어. 파워 핸들이 아니어갖고 진짜 운전을 하면 정지 상태에서 핸들 돌리려 그러면 그 바퀴 돌리는 거 내 힘으로 돌려야 돼. 이렇게. 이거 다마스, 이거, 이거 라보요, 라보. 아, 그리고 나 이거 푸드트럭, 그 아까 그거 푸드트럭에서 붕어빵 팔았거든? 이백 개 팔았어, 나 오늘 세 시간 동안. 세 시간 동안 잠깐 팔았는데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팔았는데 이백 계속 구웠어, 진짜. 하루 종일 계속 구웠어. 으아! 이러면서 갑자기 와갖고 이만 원 내면서
삼십 개요.
붕어빵이 십구, 십구짜리거든? 십구짜리면 세 번 돌려야 돼. 한 번 구울 때 한 칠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려요. 중국집 시켜 먹은? 아, 진짜? 아씨. 아, 나 쌀국수 먹고 싶어. 나 진짜 쌀국수 존나 먹고 싶은데 지금, 아, 지금 시키면 존나 느릴 것 같은데? 여기가 딴 건 모르겠는데 그 여기 볶음면을 잘해요. 이, 이 집이 이거 되게 잘해. 좀 잘하는 게 아니고 되게 잘해. 왜냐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나 이거 쌀국수 전에 두 개 먹었을 때 당스파이크 한번 왔어요. 당스파이크를 한번, 당스파이크를 한번 저한테 불러온 <laughs> 그런 요리이기 때문에, 아니 쌀국수를 먹든 볶음면을 먹든 이게 하나만 먹으면 괜찮거든? 근데 같이 먹으면 당스파이크 확 옵니다 이게. 아, 쌀국수? 쌀국수 갈까? 아, 쌀국수 존나 맛있을 것 같은데. 후추 추가까지 딱 해갖고 쌀국수 한 그릇 먹는데 만 이천사백 원. 십팔 선 넘잖아. 이 개 이만 이천 원짜리? 이만 이천 원짜리 갈까? 나 오늘 이만 삼천 원 아니구나. 여기에서 사십 퍼센트를 떼야 되니까 이만 삼천 원에 사십 퍼센트면 씨부레! 밥값도 못 벌었어. 여러분, 밥값 좀 주십시오. 그 아프리카는 어? 대의가 있다고 들었습니다. 쌀국수에 볶음 쌀국수에 짜조까지 해갖고 이만 삼천 원. 나쁘지 않아. <laughs> 쌀국수 한 그릇 시킨데 배달 포함해서 만 팔천육백칠십 원 나오는데? 이게 맞아?
피어랑님 별풍선 이백팔십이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! 아이고, 감사합니다.
흠음, 자 시켜 드시죠.
아이고. 아, 좆됐다 진짜. 피어라님 때문에 우리 우리 회장님 바뀌셨습니다, 여러분. 여기 회장님 자주 바뀝니다. 뭐야? 오, 요런 게 있네? 어, 왔다!
배달의 민족입니다.
이,
지금 걸려온 번호로.
이 밥이다!
복국공수 지금 쌀국수 국물이요? 몰라요. 봉수님 죄송하지만 전 여기서 <laughs> 한 번도 따로 시켜본 적이 없습니다. <laughs> 그 저랑 여행을 한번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굉장히 먹을 거에 돈을 많이 쓰는 사람입니다. 그 말은 뭐다? 식비가 많이 나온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쪽, 이쪽에 볶음국수가 이렇게 와요. 싱. 여기 볶음면이 꾸덕해서 좋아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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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이, 잘 먹었다. 배가 부른데? 오늘 재밌었고 또 시간 될 때 한번 봅시다, 여러분. 그럼 여러분, 우리는 다음에 봅시다. 바이바이.